자, 여러분 반가워요. 우리 이 시간 말씀 듣는 시간인데, 우리 말씀 듣기 전에 우리 조성미 선생님 나오셔가지고 우리를 위해서 대표로 기도해 주시고 우리 함께 말씀을 듣기로 하겠습니다. 선생님 나와서 마-, 기도해 주세요.
사랑의 주님, 일주일간도 지켜주셔서 예배 자리를 지킬 수 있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다같이 모여 예배 드리지 못하지만 각 가정에서 드리는 예배를 주님께서 귀하게 받아주실 줄 믿습니다. 주님, 우리 아이들 건강 지켜주시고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게 해주세요. 무엇보다 코로나십구가 빨리 종식되어 정상적인 학교 생활이 하루빨리 회복되어 학업에도 지장이 없도록 도와주세요. 주님, 이 시간 전도사님께서 귀한 말씀 전합니다. 우리 아이들에게 살아계신 주님의 말씀을 듣는 귀한 시간 되게 하시고 듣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행하는 믿음의 아이들로 세워주세요. 우리를 위해 목숨까지 내어주신 주님의 큰 사랑을 깊이 깨닫고 주님을 더욱 사랑하는 아이들 되게 하시고 주님과 늘 동행하는 아이들 되게 축복하여 주실 줄 믿고 감사드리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여러분 반가워요. 여러분 다들 잘 지내고 있나요? 벌써 못 만난 지 이 주나 지났어요. 우리 어떻게 지내고 있나요, 다들? 어, 다들 너무나 보고 싶고 우리 함께 모여서 예배 드리는 날이 너무나 그리워요. 우리 함께 모여서 예배 드리는 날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는 우리 친구들 되길 바래요. 우리가 지금 이 어려운 시간을 잘 이겨낼 수 있는 방법은 우리가 기도하고 그리고 말씀 읽는 것밖에 없어요. 우리 잘 기도하는 우리 친구들 되길 기도, 되길 바래요. 자, 우리 아까 말씀 같이 봤었죠? 우리 chant 하는 거 같이 봤죠? 이렇게 막 랩으로 하는 거 들어, 같이 따라 했나요? 우리 다시 한번 말씀 한번 볼까요? 자, 명하시되 여행을 위하여 지팡이 외에는 양식이나 배낭이나 전대의 돈이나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말며, 마가복음 육 장 구 절 말씀. 우리 다시 한번 큰 소리로 다시 한번 같이 읽어요. 시작! 명하시되 여행을 위하여 지팡이 외에는 양식이나 배낭이나 전대의 돈이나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말며, 마가복음 육 장 구 절 말씀. 자, 우리 여행을 위해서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말래요. 우리 어떤 내용인지 한번 보기로 할까요? 자, 여러분, 여러분, 우리가 지금 굉장히 어려운 가운데 있죠. 계속 학교도, 학교도 못 가고, 그리고, 음, 교회도 못 오고, 그리고 예배도 제대로 못 드리고 있어요. 우리가 이렇게 어려운 가운데 있는데 우리가 누구를 의지해야 될까요? 우리가 의지해야 될 분은 하나님밖에 없어요. 우리 예수님밖에 없어요. 우리 그렇게 예수님을 의지하는 우리 친구들 되길 바래요. 오늘 말씀에서 어떻게 예수님을 의지하면서 나아갔는지 우리 함께 보기로 할까요?
자, 여러분, 휴가 여름이었, 우리 이제 여름이 다 끝났, 이제 드디어 구월이에요. 우리 여름이 다 끝났는데 밖은 아직도 더워요. 아, 그러게. 밖은 아직도 덥고, 예. 근데 여러분, 여러분 여행 갔다, 오- 여행 다들 갔다 왔나요? 코로나 때문에 아무 데도 못 간 사람들도 있죠. 그쵸. 그리고 어, 방학이 너무 짧아가지고 이번에 방학이 너무 짧아져서 어, 어디 가지 못한 친구들도 많이 있어요. 근데 여행을 갈 때 우리 여행 가방, 캐리어 안에 짐을 싸죠. 여러분들 캐리어 안에 짐을 쌀 때 여러분들 가장 먼저 무엇을 싸나요? 어, 어떤 친구들은 어, 캐리어 짐보다 일단 핸드폰이랑 충전기 이거부터 챙겨야 되죠. 그죠? 핸드폰이랑 충전기부터 챙겨야 돼요. 그리고 보조 배터리 있으면 보조 배터리 일단 충전을 다 해놓고, 그쵸? 그리고 또 옷도 챙기고, 어, 그리고 만약에 물놀이를 가면은 물놀이 가서 놀, 어, 물놀이 용품들도 챙기고, 그쵸? 그리고, 그리고 또 뭐 챙겨야 될까? 장난감 챙기는 친구들 있을까? 어, 장난감도 챙기는 친구들 있겠죠? 그리고 아직 인형 안고 자는 친구들은 없죠. 그쵸? 이제, 이제 다들, 어, 초등학생들이니까는 인형 안고 자는 친구들 없죠? 그렇죠. 어, 근데 어, 아직도 인형이나 이불 꼭 필요, 덮고 자는 자기 이불이 있으면은 이불 챙겨가는 친구들도 있고. 그래요. 여러 가지 챙기는 것들이 많이 있어요. 그렇게 많은 짐들을 챙겨가지고 여행을 떠나기 위해서는 이런 준비물들이 많이 필요하죠. 근데 오늘 제자들이 여행을 떠나는데 예수님께서 아무것도 챙기지 말라고 하세요. 우리 한번 내용을 보기로 할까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전도 여행이라는 걸 떠나요. 전도 여행, 전도를 하면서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면서 여행을 하는 거예요. 그렇게 전도 여행을 떠나는 제자들이 예수님 제자들이 있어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셨어요. 제자들을 불러서 제자들한테 말씀하시는 거예요. 야, 너희들 이제 어, 이스라엘의 다른 사람들에게 가서 하나님이 하나님이 오셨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천국이 가까이 왔다고 복음을 전하고 돌아다녀라. 그러면서 복음을 전해라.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라고 제자들을 보냈어요. 이제 여행을 떠나라고 준비를 시켰어요. 그래서 제자들이 어, 여행을 하려 되니까는 짐을 싸야죠. 그래서 짐을 싸려고 짐을, 짐을 싸가지고 예, 예수님께 돌아왔어요. 예수님, 이제 저희가 떠날 준비가 다 됐습니다. 짐을 다 쌌어요. 우리가 필요한 것들을 다 챙겼습니다. 이제 복음을 떠나, 복음을 전하러 떠나도 될까요? 그러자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은, 예수님께서 오늘 어, 오늘 읽은 그 말씀을 하셨어요. 여행을 위해서 지팡이, 지팡이 외에는 어, 양식이나 배낭이나 돈도 가지고, 양식도, 먹을 것도 가지고 가지 말고, 어, 배낭도 가지고 가지 말고, 돈도 가지고 가지 말고, 어, 신도, 신도 두 켤레, 한 켤레만 가져가래요. 신도 신고 가는 것만 신고 가래요. 그 외에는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말래요. 헉, 옷도 두 벌 가져가지 말래요. 이렇게 예수님께서 아무것도 가져가지 말고 지팡이와 지팡이만 가져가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제자들은 하는 수 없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어, 지팡이만 짚고 그리고 복음을 전하러 갔어요. 그런데 어느 마을에 갔는데 예수님께 복음을 전했는데 사람들이 복음을 아주 잘 받아들이는 거예요. 복음을 잘 받아들이고 그리고 아, 그래 정말 예수님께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구나 그러면서 복음을 잘 받아들였어요. 그때 예수님의 말씀이 떠올랐어요. 어디든지 누구의 집에 들어가거든 그곳을 떠나기까지 거기에 유하고 거기에 있고 그 집에 들어가서 평안하기를 빌라고 얘기했어요. 그래서 제자들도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그곳에 유하면서 그 집을 위해서 평안하기 위해서 기도하고 바래, 기도했어요. 그리고 그 집의 사람들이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들은 복음을 듣고서는 어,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음식도 많이 주고 그리고 입을 옷걸이도 주고 그러면서 제자들의 필요를 채워줬어요. 그런데 또 어느 마을에 갔어요. 어느 마을에 갔는데 예수님의 복음을 전했는데 사람들이 어, 예수님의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오, 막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데 싫어하고 미워하고 막 이러는 거죠. 그때 또 예수님의 말씀이 생각났어요. 어느 곳에 가든지 너희를 영접하지 아니하면 너희 말을 듣지도 아니하거든 거기서 나갈 때 발 아래 먼지를 털어뜨려라. 그들에게 증거를 삼으라 거라고 얘기하셨어요. 그래서 제자들이 어, 그 마을을 또 떠나면서 먼지를 다 털고 그 마을을 떠났어요. 제자들이 여행에서 돌아왔을 때 예수님에게 얘기했어요. 제자들은 어, 지팡이만 가지고 아무것도 가져가지 않았는데 정말 무엇만 가져갔냐면 예수님의 말씀만 가져갔어요. 예수님의 말씀만 가져갔어요. 그렇게 예수님의 말씀만 가져간 제자들이 전도 여행에서 풍성하게 어, 필요한 것들을 다 공급받고 체험을 받아서 풍성한 전도 여행을 잘 마칠 수가 있었어요. 그렇게 예수님의 말씀만 의지하던 제자들이 어, 전도 여행을 무사히 잘 마칠 수 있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무엇이 중요하냐면은 예수님의 말씀이 중요해요. 예수님의 말씀이 우리 삶에 가장 중요해요. 우리 삶에 많은 것들이 필요할 수 있어요. 어, 우리 살아가는데 어, 공부도 굉장히 중요하고 뭐 돈도 중요하죠. 그렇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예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우리 지난주에 성경 하루에 한 장 읽기로 했었는데 혹시 말씀 하루에 한 장씩 잘 읽고 있나요? 우리 친구들 어, 집에만 계속 있죠. 그러면서 우리 친구들 말씀 하루에 한 장씩 꼭 읽으면서 하나님의 말씀 잘 듣기로 해요. 자, 그리고 오늘 드라마 두 번째 이야기예요. 자, 밀키웨이 두 번째 이야기 우리 함께 보기로 할까요?
공부 많이 했어? 우리 학원 쪽지 시험 너무 많지 않냐?
그니까 나 오디션 준비 때문에 공부 하나도 못했는데.
아, 뮤지컬 팀? 야, 근데 팔십 점 이하는 재시험인 건 알고 있냐?
제 시험.
그렇지만 난 걱정 없지롱. 행운의 펜이 있거든.
행운의 펜?
나 이 펜으로 시험 봐서 팔십 점 아래로 떨어진 적 한 번도 없어.
에이, 아, 기분 탓이겠지 뭐.
아, 진짠데? 나 시험 볼 때 다른 펜 절대 안 쓰잖아. 넌 징크스 같은 거 없어?
나? 없어? 야, 나 그런 거 안 믿어. 아, 너 왜 그래?
징크스래. 가운데 밟으면 시험 망친대.
에이, 설마.
그래도 징크스는 피해야지.
한 문제만 맞췄어도.
힘내.
넌 잘 봤나 보네.
딱 팔십. 한 문제 찍었는데 맞음. 역시 행운의 펜이었어.
예. 일 번은 곡은 좋은데 너무 무난해. 이 번은 유명하지 않은 곡이라 반응이 별로일 수도 있고, 삼 번은 너무 유명해서 다른 애들이 많이 할 것 같은데.
아들, 간식 먹고 해.
엄마, 응? 나 오디션 때 할 노래를 못 고르겠어. 엄마 뭐가 좋을 것 같아?
음, 이렇게나 많아? 다 괜찮은 것 같은데? 네가 좋은 걸로 해.
아, 응? 그니까 내가 좋은 건 일 번이랑 사 번인데 일 번은 너무 무난하고.
아들, 엄마, 아빠 저녁 준비하러 가야 돼.
엄만 정말 협조적이지 않다. 유일한 구원의 소망 One hope. 어, 가사가 뭐였지? 아, 생각났다. 우리가 걸어가는. 아, 내일 오디션인데 어떡해. 분명 다 외웠는데 왜 갑자기 까먹었지? 연습도 엄청 했는데. 아, 가사 어딨지? 있었어. 고마워.
아, 내일까지 빌려줄게. 오디션도 시험이잖아.
아, 괜찮아. 어차피 그 오디션은 펜 쓸 일도 없는데.
아, 그래도 가지고 있어봐.
그럴까? 엄마, 나 옷 좀 사주면 안 돼?
갑자기?
나 내일 오디션 갈 때 입을 옷이 없단 말이야.
그럼 머리는? 아, 나 내일 아침에 미용실이라도 갈래. 머리라도 멋지게 하고 가야겠어.
머리 괜찮은데 뭘. 그냥 엄마가 내일 드라이로 잘 말려줄게.
아, 진짜 엄마!
알았어, 알았어. 그럼 내일 아침에 일찍 일어나야 돼?
네. 오케이, worship 댄스는 완벽해. 설마 넘어지거나 그러진 않겠지? 아, 왜 이렇게 불안한 걸까? 뭐라도 더 해야 할 것 같은 기분이다. 미역국 안 먹기, 후문으로 나오지 말기, 신호등 건널 때 하얀색 선만 밟기. 아, 나 후문으로 나왔는데 떡국 먹지 말기.
미세먼지 농도가 많이 낮아진 상태로 계속 유지되고 있습니다. 미세먼지 농도 좋음에서 보통 수준 예상되는 만큼 바깥 활동하기에도 서늘한 날씨 예상되는데요.
열 시?
기온도 많이
으아! 아, 어떡해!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괜찮으세요?
아, 어쩌지? 아, 괜찮을 거야. 아, 그래도 찝찝한데.
하준아, 괜찮아?
엄마, 사실은
그랬구나.
그런 거 미신인 거 다 알지만 아무리 연습을 해도 가사 까먹을까 봐. 아님 춤추다 넘어질까 봐 괜히 불안해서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었어. 손해보는 것도 아니고.
미안해, 우리 아들. 이렇게 불안해하고 있는 줄 몰랐네. 그런데 하준아, 세상의 것에 매달릴수록 더 불안해질 수밖에 없어. 음, 그럴 땐 하준이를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 하준이가 오디션을 앞두고 있어요. 그동안 많이 노력하고 연습해온 거 주님이 제일 잘 아시죠? 우리 하준이 마음속에 있는 불안하고 초조한 마음 모두 내려놓고 하나님만 의지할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제 갈까?
어? 엄마가 기도를 해주는 순간 그동안 초조하고 불안했던 마음이 거짓말처럼 사라졌다. 맞아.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분이다. 그리고 누구보다 나를 사랑하신다. 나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고 따라가기만 하면 되는 거다. 하나님, 저와 함께 해주세요.
평안을 내 맘에 주시는 주님.
아, 그래요. 여러분 잘 봤어요? 재밌었어요? 어, 하준이가 뭘 의지한 건 아니고 하준이가 어, 어떤 걸 가지고 있었죠? 징크스를 가지고 있었어요. 그쵸? 그래갖고 징크스를 가지고 있었는데 우리 친구들도 징크스가 있나요? 어, 하준이가 징크스를 가지고 있었는데 징크스를 가지고 있다는 얘기는 무엇일까요? 징크스를 가지고 있다는 얘기는 내가 이 징크스를 의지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어, 근데 정말 우리가 의지해야 되는 분은 누구냐면은 바로 하나님이에요. 우리가 진정 의지할 분은 하나님이에요. 우리가 진정 의지할 분은 하나님이고 예수님이세요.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다시 사셨기 때문에 우리가 오직 의지할 분은 누구밖에 없냐면 예수님밖에 없어요. 우리 그렇게 예수님을 잘 의지하는 우리 친구들 되길 바래요. 그렇게 예수님만 잘 의지하면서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되길 바래요. 우리 그러기 위해서 뭘 해야 될까요? 그러기 위해서 맞아요. 예수님의 말씀을 잘 읽어야 돼요. 우리 그 말씀을 잘 읽음으로 예수님을 잘 의지하면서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되길 바래요. 우리 말씀 읽는 것 잊지 말고요. 잘 기억하세요. 그리고 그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여러분들을, 여러분들이 어, 예수님 말씀대로 잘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실 거예요. 우리 친구들 말씀 잘 읽고 예수님을 잘 의지해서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되길 바래요. 자, 전도사님이 기도할게요. 사랑이 많으신 주님, 참 감사드립니다. 우리 친구들 계속되는 바이러스로 어려움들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 항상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인도하시고 보호하여 주셔서 우리 친구들 건강할 수 있도록 항상 지켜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친구들 다른 것들을 의지하면서 살아가지 않길 바랍니다. 우리가 우리의 지식을 의지하고 우리가 가진 돈을 의지하고 우리가 가진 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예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읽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을 더욱더 의지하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세요. 하나님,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야 되겠다는 생각이 없는 친구들도 있습니다. 그런 친구들 가운데 하나님 마음속에 짐이 찾아가 주셔서 하나님 말씀을 내가 말씀을 잘 읽어야 되겠다고 결단하고 그리고 다짐하는 마음들을 지금 이 시간 하나님 주시옵소서. 그래서 성령님 우리 친구들 가운데 찾아가 주셔서 말씀을 우리 친구들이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잘 읽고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살아가는, 그렇게 의지하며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